높게. 자, 그러면은 예, 젖히면은 이렇게 둬서 이렇게 돼 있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요거는 두셔도 네, 아무 흙에 아무 탈이 없죠. 그런데 여기부터 두시면은 네, 젖혔을 때 결국 요렇게 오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제 이끼 때 요게 다치니까. 네. 그래서 항상 선이 높은 쪽부터 이렇게 내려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렇게 때 요게 두시면 이제 괴로운 건데 실제는 요거 응징을 조금 못 하셨어요. 근데 그래도 누가 좋습니까? 응징을 좀 못했다고 쳐도 네, 그래도 백이 아주 이상하죠. 왜 이상합니까? 네, 바둑에서 어떠한 형태든 제가 이제 뭐 기력이 높으신 분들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중앙에서 뭐 하지 말라 그래요. 중앙에서 끊지 말라 그러죠. 왜 그렇습니까? 중앙에서 끊으면 미생마 되니까. 자, 오 급, 칠 급, 뭐 삼 급 요 언저리 분들에게 처음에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미생마 만들지 마세요. 그러니까 귀나 변에서. 이분들은 정석을 모르니까 이렇게 뜬금없이 미생마가 많이 나와요. 운영 능력이 없는 거죠. 그거는 이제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초반에 어떤 이유든 간에 네, 미생마가 생기면 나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흑이 잘못 뒀다고 해도 백이 나쁩니다. 자, 양걸 시험을 했고요. 자, 이게 이제 정석이 이제 진행이 될 텐데 한번 흑으로 내가 어떤 정석을 사용을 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자, 이제 본인이 아시는 한도 내에서 네. 우선 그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를 뒀는데 흑이 다른 데 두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백이 한 번 더 뒀죠. 그러면 저기서는 이제 대등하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해도 흑이 조금 불리합니다. 이건, 이건 뭐 당연히 누가 손 빼라고 한 거 아니니까요. 자, 붙여 나가야 되는데, 붙여 나가야 되는데 자기 돌이 있는 쪽으로 항상. 네, 그러니까 여기 돌이 있죠. 일로 붙이고 젖히고, 자, 넣습니다. 자, 이제 호구자리 두는데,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흑이 막나요? 있나요? 네. 막아야 될까요? 이어야 될까요? 네. 이게 이제 헷갈리신 거예요. 자, 그럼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돼 있다 보면은 양쪽 날일자 막나요? 연결하나요? 네.
네.
막, 막,
네. 자, 그래서 요렇게 돼 있으면은 연결하셔야 돼요.
연결.
연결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가 여기 이제 이런 데나 이런 데 오면 어떻게 두시나요? 저기 오면은 꼭 어디 두시냐? 꼭 여기를 붙여요. 네, 꼭 여기 안 두시는 분을 본 적이 없어. 내가. 악수예요, 악수. 네. 상대가 여기 뒀죠. 이 선은 두셨죠? 그러면은 네, 손을 빼고 옆으로 가셔야 되는데 상대가 이 손 두면 꼭 달라붙어요. 네, 습관이 하도 오래돼서. 요게 정석인데, 자, 이거 누가 유리할까요? 흑이, 백이 별거 없습니다. 왜냐면 네, 여기가 자기 모양이 깨졌으니까 별거 없습니다.
양검.
자, 근데 대부분 여기서 자, 요렇게 돼 높게 있을 때 막으면 안 되는데, 네, 요거는 끊겨서 망해요.
연결.
자, 근데 자, 탁 끊어봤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데요. 자, 한번 해보세요. 네. 흑은 또 어떻게 둘까요? 네.
여덟.
네. 네. 저, 저 형태는 또 은근히 나오는데 대부분 이렇게 해놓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당장 죽을까봐. 근데 그 순간 안 되는 거고 이쪽을 젖혀 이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 뭐와 뭐가 맛보기가 됩니까?
아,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잡는 거하고,
지금 따불 먹으면 하다리 되고.
네, 이렇게 해서 잡는 거하고, 이거 빠지면은 네, 저쪽을 끊어서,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요게 잡히니까 그래서 이제 흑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높, 그래서 높게 두는 이유가 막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실은. 자, 근데 자, 이렇게 이렇게 날일자로 되어 있을 때는 막습니다. 왜냐? 쌍립에서도 백이 두면은 아까는 이게 제압이 딱 됐는데 지금은 제압이 안 되니까 흑이 혼자 미생마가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기로 막아요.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뚫어 간다라고 하면은 막나요? 느나요? 네, 못 막죠. 똑같아요. 자, 끊으면 결국 여기 끊어야 되는데, 네, 똑같습니다. 네. 여기 두면은 결국은 똑같아요. 요, 요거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참, 그나마
갇혀서 안 잡히면 다행인데 갇히는 순간 바둑은 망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오시고, 네, 두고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게 되면은 돌이 잡히는 거는, 네, 자기 공간을 가져가지 못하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여튼 요 형태인데 정석은 요런 과정입니다. 실전은 네, 요거 요게 좀 잘못 두신 거. 정석을 모르시니까 네.
와서 이제
나가니까 이제 이쪽으로 두셨고요. 둘 때 요거 이제 막았어요. 자, 자 여기서 이제 전체 한번 판을 한번 짜보세요. 네, 여기서 이, 여기서는 거의 대부분 기력 불문 실수가 제일 많이 나오는 시기인데 왜 그러냐면요. 어쨌든 요, 요렇게 이제 귀와 변이 모두 다 돌아갔잖아요. 지금부터가 중반인데 가장 어려운 시기가 바로 요 시기입니다. 도대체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니까. 네. 백의 입장에서는 어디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이생마
네. 네. 일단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면 이걸 지키는 게 맞죠. 교과서로 얘기하면 이게 아직 못 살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뭐 이게 단곳만 하나니까. 네.
어,
그러니까 지금은 네, 이 모양을 키우시면 무난해요. 네.
어.
자, 근데 어떻게 키우냐? 이제 한번 해보세요. 여기.
육목자 정도? 육목자?
자, 힌트는 네, 이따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항상 이게 뭐냐면은 기준점이라는 게 있어요. 기준점은 마지막에 둔 수가 다 기준점이에요. 이 모양에서 백은 여기 여기 둔다, 마지막에 여기 뒀죠. 흑은 그 다음에 여기 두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에 둔 수가 항상 모든 착점의 기준이 돼요. 네. 자, 날일자 네, 건너 붙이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육목자 정도.
그럼 하나 잡고 흑이 늘 때, 자, 이거를 막고 또 잡아야 되겠죠? 네, 그럴 때 네, 모양 그냥 집으로 일단 확보해 놓으면 요게 정수입니다. 여기 지키는 것도 좋은 자리, 또 여기를 하나 지켜놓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제일 나쁜 수가 뭘까요? 백이. 여기 지켜도 어쨌든 그래도 한미천 잡은 거니까 괜찮고, 이거 이거 다 안전하게 돌을 돌리는 거니까 괜찮아요. 제일 나쁜 수 뭘까요? 제일 나쁜 수인데 실은 여기서 요런 유의 이제 장면에서 나름대로 바둑을 잘 두신다고 하는 분들이 여지없이 다 끊으러 오세요. <laughs> 제일 나쁜 수.
제일 나쁜 놈이 돈, 이 사람.
네. 왜냐? 이게 양곤마로 서로 엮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가 이제 흑, 이제 옛날 같으면 흑이 헤매는 건데, 여기서부터 이제 흑이 행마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흑과 백의 행마가. 자, 여기서 일단 흑의 다음 수는 어딜까요? 흑의 다음 수. 네. 네. 여기서, 여기서 보통 끊어지고 그러면은 겁먹고 막 이렇게 이런 데로 가시는데, 그게 아니라, 예, 나오시는 거예요, 나오시는. 네.
이제 여기 두셨는데 이제 조금 더 중앙 쪽으로 과감하게 나오시면 되고, 저쪽은 나중에 또 들어가면 되고. 이게 나 뚫리면 안 되죠? 막아야 되는데. 자, 어떻게 둡니까, 흑이? 네, 방향이, 네, 흑도 여기 있죠? 늘고. 여기 막으면 도서 뻥 뚫고 나가니까 이어야 되고. 자, 여기서 연결하는 방법은 네, 붙지 마시고, 붙으면 오히려 끊겨요. 하나 뒤로 쏙 빼시면 돼요. 예. 그러면 요 돌이 자동으로 뭐가 됩니까? 백돌에 대한 공격으로 자동 전환. 그래서 자기 돌을 밖으로 빨리 빼내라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요거는 방향은 맞았는데 약간 이제 돌이 이제 붙었으니까요. 네, 조금 실수.